였고요. 이어서 동양증권 서호수 부장의 의견도 들어봅니다. 직접 연결돼 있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천팔백 초반까지 결국은 좀, 어, 내려왔다가요. 어, 반등을 조금 보입니다. 낙폭을 좀 좁혀나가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시는지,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네, 아, 지난번에 제가 나와서 어, 이 시간에 출연해서 시장이 조정구간을 연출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깊은 어, 조정 구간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조정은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증시의 그 조정 파동에서부터 기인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참고적으로 조금 말씀드리고 들어갈 부분이 있는데요. 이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 이 차트에는 모든 것이 그 선반영이 돼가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보면요, 항상 시장이 빠지거나 올라가고 난 다음에 그 이유가 돌출이 되게끔 돼 있거든요. 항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적 분석이 항상 그 선행한다는 것이 에, 저, 제 개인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이 가장 선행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아, 다우지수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우지수의 지금 주봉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데요. 제가 일, 삼, 오 파동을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이게 주봉이기 때문에 상당히 크게 올라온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십 주선이 약간 이탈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만 사천오백 포인트, 저기가 이제 일 차 지지라인입니다. 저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한 번 정도의 반등은 주고 다시 이 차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 이 차 하락 구간은 바로 백이십 주선이 지나가고 있는 만 삼천 포인트 언저리가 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미 증시의 다우지수의 파동은 사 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온 파동이기 때문에 그에 준하는 그런 조정구간을 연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시장 대응 전략도 같이 한번 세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준비된 화면 보면서 같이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현재 이 단 하락 구간이죠. 위에서부터 한번 내려오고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빠져버리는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로서 어, 지금 이 단, 이 단 하락 구간의 지지라인이 어디냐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천칠백팔십 포인트입니다. 이 자리는 순풍 아래쪽으로 다시 그냥 빠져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는 아니거든요. 강력한 그런 지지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위치보다도 약 한 이십 포인트 남짓 남았는데요. 지금 매도를 못하신 투자가들 같은 경우에는 천칠백팔십에서의 반등을 기다렸다가 그 반등의 강도를 체킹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대응하시는 것이 맞지, 지금 따라 내려가면서 매도를 하는 것은 전혀 어, 필요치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가장 관건이 되는 거는, 자, 그러면 천칠백팔십까지 내려와서 반등 나온다고 했는데 그 반등의 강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 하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반등의 강도는 그동안의 시장보다도 많이 빠졌던 화학 업종이라든지 건설 업종 등의 반등이 강하게 일어나야지만 본격적 반등이 시작됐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서 반등 강도를 체킹해 나가면서 대응을 해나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호수 부장님, 지금 보여주신 차트는 조금 전에 그, 어, 다우지수 차트 아니에요? 코스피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아, 맞, 예.
아, 지금, 아, 그, 지금 그 방송국 쪽에서 나가는 화면인데요. 아, 제가 지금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네.
네.
자, 아, 맞습니까? 예. 자, 정리 좀 한번 할게요. 서호수 부장님, 평상시와 다르게 오늘 장이 뭐 그래서 그렇고 투자자들 배려해서도 그렇게, 그렇겠지만 너무 힘이 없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주 힘듭니다.
네네. 네.
평상시에 그 어떤 그, 아, 에너제틱한, 아, 모습으로 좀 돌아오셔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세요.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서는, 아, 조금 더 조정받을 걸 가능성 두고 그때 대응하라고요? 정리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코스피는요, 현재 천칠백팔십이 강력한 지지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천칠백팔십 포인트까지는 지금은 참아도 되는 거죠. 약 한 뭐 이십 포인트 정도 남았는데, 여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반등이 나올, 에, 나올 예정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등에 화학업종이라든지 건설업종 쪽에서 반등이 나오면은, 강하게 나오면은, 아, 이건 제대로 된 반등이고요. 만약에 이런, 이러한 업종들이 강하게 올라가지 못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 반등 역시도 힘이 없는 반등이다.
예.
다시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된다. 이런, 요런 포인트를 가지고 대응을 하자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예, 일단, 일단 우리가 뭐 생각했던 천팔백 혹은 조금 밀리더라도 한 천칠백팔십 정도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 텐데 반등의 강도를 체크하고 그때 또 시장 대응 전략을 세우자는 말씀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동양증권 서호수 부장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